안녕하세요. 코아아이티 조PD입니다. 이번에도 재미없는 영상 하나 갖고 왔어요. 비록 재미는 없지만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입니다. 네트워크, 서버를 운영하다 보면 오류나 데이터 손실, 그리고 보안 같은 여러가지 변수와 문제가 생기는데요. 먼저 많은 기업들이 스위치를 운영하면서 겪게 되는 문제 중 사례 하나를 말씀드려볼게요. 어떤 담당자가 동적 테이블을 운영하는 스위치를 중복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의 스위치가 고장이 나면 수리가 되거나 교체할 때까지 다른 스위치가 대신 그 시스템을 담당할 수 있도록 시스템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중복으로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럴 때 broad 발생 패킷이 양쪽 스위치를 통해 계속 맴도는 looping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번 발생한 broadcast 패킷이 양쪽 bridge를 통해 네트워크를 계속 뱅뱅 돌게 되는데, 이때 스위치는 이 패킷을 처리하느라 CPU가 한없이 높아져 다른 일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립니다. 이런 looping이 발생하면 다른 데이터도 전송을 할 수가 없게 되는 문제가 발생해요. 따라서 looping이 발생한 이 네트워크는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되는데, 한드림넷의 SG 보안 스위치는 이 looping을 실시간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SG 보안 스위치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SG 보안 스위치는 내부에서 발생하는 위협을 스스로 탐지하고 차단해서 네트워크 서비스의 안정화 그리고 운영의 편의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차세대 보안 스위치입니다. SG 보안 스위치의 특징은 먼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고성능 칩 사용으로 높은 신뢰성을 제공하고 표준 프로토콜 지원으로 이기종 제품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또 다양한 내부 환경에서 유해 트래픽 실시간 탐지 및 차단할 수 있고 성능 저하 없이 지능형 공격 방어 기능 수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해 트래픽만을 선별적으로 차단하는 스마트 제어 방식으로 위협을 주는 유해 트래픽을 선별적으로 탐지하고 차단해줘요. 그래서 정상 트래픽을 통해 업무의 연속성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 ACL 정책 제어 방식이 아닌 업데이트가 필요 없는 행위 기반 방식의 MDS 엔진을 통해 실시간 패킷을 분석하고 IP, MAC을 관리하고 제어해서 사용자 IP 관리 및 상세 로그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광범위하게 분산되어 있는 네트워크 스위치를 VIPM 연동을 통해 한 화면에서 쉽게 관리 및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 access level에서의 강력한 IP 관리를 하며 주요 IP 자원에 대한 보호와 제어를 할 수 있고, 클라우드 기능을 통해 간편한 설치와 오류를 처리할 수 있고, one click으로 신속한 config 복원이 가능하며 VNM을 이용해 오류 발생 위치와 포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요. SG 보안 스위치는 가장 취약한 영역인 access level에서 강력한 내부 네트워크 보안 및 관리 통제 기능을 제공하며 layer 트래픽 분석을 통해 DoS나 디도스, spoofing, 스캔, flooding attack을 차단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looping은 다른 스위치 제품 같은 경우에도 케이블 루핑 차단 기능을 제공하지만 일정 시간을 주기로 차단과 해제를 반복함으로써 네트워크 망오류가 주기적으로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SG 보안 스위치는 발생 위치와 발생 포트를 실시간으로 자동 차단해서 원인을 제거하면 다시 자동으로 해제가 되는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고 looping 발생 시 상세 로그를 CLI 및 GUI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VIPM 연동으로 누구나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고 config 자동 백업으로 신속하게 오류를 복구합니다. 또 별도의 센서나 에이전트 없이 IP 자원을 자동 수집하며 상세 로그 제공을 통해 IP 자원과 자산 관리를 쉽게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유해 트래픽이 발생하면 사용자 PC의 웹브라우저를 이용한 알림을 제공해 패치를 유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스위치를 운영함에 있어 보안에 취약하다거나 looping이 발생한다거나 하는 문제가 자꾸 발생해 여러가지 고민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엔 한드림넷의 SG보안스위치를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보안스위치뿐만 아니라 IT와 관련된 모든 솔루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영상 설명에 저희 코아아이티 공식 사이트와 메일 그리고 전화번호가 남겨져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